최근 중국판 촬영 현장에서 송우기의 키스 사건이 인터넷에서 빠르게 퍼졌습니다. 영상 속에서 한 남자 배우가 송우기의 이마와 옆 얼굴에 강하게 키스하며 손을 놓지 않고 잡고 있었고, 송우기는 순간적으로 불편함을 보였습니다. 몸을 뒤로 물리며 팔을 들어 올리며 명백한 저항 신호를 보였죠. 이 장면은 빠르게 확산되며 송우기 팬들 사이에서 큰 불만을 샀습니다. 프로그램 측은 즉시 해명하며 타지크족의 전통에 따른 의식이라고 설명했지만 네티즌들은 너희가 뭔가 잘못 보고 있네 라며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렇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누가 변명하고 있어? 송우기의 반응이 바로 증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 프로그램 설정에 맞춰 타지크족의 이마 키스 의식을 재현하는 코너였습니다. 이 의식은 연장자가 후배에게 애정을 표현하는 중요한 의식으로 정면에서 보면 샤이의 접촉 부위는 송우기가 착용한 금속 머리 장식일 뿐 피부 접촉은 없었습니다. 내내 자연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던 송우기의 모습과 네티즌들이 확대한 깜짝 표정은 확연히 대조적입니다. 여러분은 이 해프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